네, 삼월 삼일 오늘부터 가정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할게요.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아침을 맞이하며 말씀을 묵상하고 또 맛있는 음식을 먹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 안에서 대화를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함께 예배를 드리는 모든 가정들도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한 걸음 한 걸음이 우리의 선한 습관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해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네, 오늘부터는 우리가 누가복음을 같이 묵상할 건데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팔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구 절입니다. 누가복음 팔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의 본문을 누가 읽을까요? 어, 우리 지우가 오랜만에 손을 번쩍 들었네. 누가복음 팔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의 본문을 큰 목소리로 읽어주십시오.
그들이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 이르러 예수께서 육지에 내리시매 그 도시 사람들로서 귀신 들린 자 하나가 예수를 만나니 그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주하는 자라. 예수를 보고 부르짖으며 그 앞에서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께 구하노니 나를 괴롭히게 하지 마소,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더러운 귀신을 명하시, 명하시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귀신이 가끔 그 사람을 붙잡음으로 그를 쇠사슬과 고랑에 매어 지켰으되 그 맨 것을 끊고 귀신에게 몰려 광야로 나갔더라. 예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신즉 이르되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음이라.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그곳에 많은 돼지 떼가 산에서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그 돼지에게로 들어가게 허락하심을 간구하니 이, 이에 허락하시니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 돼지에게로 들어가니 그 떼가 비탈로 내달, 내리달아 호수에 들어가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고 도망하여 성내와 마을에 알리니 사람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러 나와서 예수께 이르러 귀신 나간 사람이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예수의 발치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 두려워하거늘 귀신 들렸던 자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본 자들이 그들의, 그들에게 이르매 거, 거라사인의 땅 근방 모든 백성이 크게 두려워하여 예수께 떠나시기를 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올라 돌아가실 때 귀신 나간 사람이 함께 있기를 구하였으나 예수께서 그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 말하, 말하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떤 큰 일을 행하셨는지 온, 온 성내를 전파하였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네, 누가복음 팔 장 이 본문은 귀신 들린 자를 예수님이 고쳐주신 사건이야. 근데 우리가 여기서 몇 가지 확인할 게 있어. 첫 번째 뭐냐면 귀신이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뭐라 그러냐면 이렇게 얘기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그러니까 귀신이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거야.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그럼 엄마, 아빠, 우리 온유지훈 한번 생각해 봐야 돼. 나는 진짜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있나? 예수님이 높으신 하늘, 하나님의 아들인 걸 알고 있나? 간혹가다 이렇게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막 높은 분으로는 알고 있어. 근데 또 우리의 친구같이, 우리의 아빠같이, 우리의 엄마같이 그런 분은 잘 모르고, 또 어떤 분은 정말 친구같이 아빠같이 막 가까운 건 알지만 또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이나 하나님의 권위는 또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성품이라 그러는데 이 하나님의 성품은 때로는 우리에게 권위적이기도 하시지만 좋은 분이고 따뜻한 분이고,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하나님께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될 필요가 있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이런 본문을 읽을 때 기억해야 되는 게, 나는 하나님을, 또 나는 예수님을, 또 나는 성령님을 바르게 알고 있는가? 그냥 막연하게 무서운 분으로만 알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냥 아예 나랑 친구같이 좋은 분이야, 이런 분으로만 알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걸 점검하면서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위대하시고 권위 있는 분이라는 사실도 알아야 되고, 정말 엄마처럼 아빠처럼 친구처럼 친근한 분이라는 것도 알아야 돼. 왠 줄 알아? 귀신도 알고 있잖아. 그리고 귀신보다 못하면 안 되잖아. 이걸 우리가 오늘 기억해야 돼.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님이 귀신을 쫓았어. 근데 그냥 쫓은 게 아니라 어떤 철수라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봐. 철수에게 귀신이 딱 들어갔더니 그 귀신이 이 사람을 막 괴롭히는 거야. 아, 막 온몸을 막 긁게 만들고, 막 헤딩을 그냥 벽에 꽝꽝꽝 하게 만들고, 막 불 속에도 막 들어가게 만들고, 막 일상생활을 못하게 만들어. 그런 사람이 만약에 우리 옆집에 산다고 생각해봐. 지우 어떨 것 같아? 막 슬플 거 아니야. 온유는 어떨 것 같아? 어, 막 속상할 거 아니야. 옆집에 사람이 친한 사람인데. 그러면 그 사람에게 있었던 귀신을 예수님이 쫓아내줬어. 그럼 기분이 어떨 것 같아?
좋아.
좋아. 또 기쁘고 감사하고, 와, 우리 옆집에 사는 철수가 드디어 나았다. 그래야 되거든. 그럼 예수님께 와, 예수님 진짜 감사합니다, 이래야 되는데 오늘 본문에 뭐가 나와 있어? 예수님, 우리 마을에서 떠나 주십시오. 우리 근처에 오지 마세요. 왜 그런 줄 알아? 그 철수 몸에 있었던 귀신을 딱 밖에 나가게 했더니 그 귀신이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돼지떼로 들어간 거야. 돼지 우리에게. 그래서 그 돼지 우리가 어떻게 물속으로 막 뛰어가서 달려가서 물속에서 몰사해서 죽어버린 거야. 그걸 보고 그 지역 사람들이 떠나달라 그런 거야. 왜 그런지 알아? 그 돼지떼가 그 사람들에게 재산이었기 때문에 그래. 그러니까 이 마을 사람들은 옆집 사람이, 내 옆집에 사는 철수가 낫게 된 것을 기뻐하기는커녕 본인의 재산을, 자기의 돈을 손해본 것 때문에 예수님을 나가게 해달라는 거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그거야. 어떤 사람이 새 생명을 얻고 병의 고침을 낫는 것보다 돈이 더 중요한 거지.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이런 본문을 보면서 두 가지 기억해야 돼. 우리 진짜 예수님을 바르게 알고 있는가? 그리고 또 예수님보다 돈이나 물질을 더 소중하게 여기고 살아가고 있는 거 아닌가? 진짜 우리 이천이십오 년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되게 중요한 본문이라고 생각해, 아빠. 그래서 나는 우리 온유와 지우가 엄마 아빠가 정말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바르게 깨닫고 깨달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를 돌보시는 그 주님을 더욱더 신뢰하면서 적어도 돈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되는 그런 게 우리에게 있어야지. 적어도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는 일은 우리에게 없어야 된다고 생각해.
온유지우가 앞으로 커서 직장 생활을 하고 일을 하고 돈을 벌 텐데 그때 항상 기억해야 되는 거야. 하나님이 더 중요하다. 아니면 이렇게 생각해야지. 내가 돈 벌게 나에게 힘을 주시는 분, 내가 경제활동을 할 수 있게 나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 그분 하나님이다. 그거 잊지 말자. 이 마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질문 받겠습니다. <clears throat> 질문. 엄마가 질문을 하는 날이 한번 있었으면 좋겠는데. 질문. 질문 없어요?
너무 짧아서.
아, 너무 짧아서. 그럼 우리 오늘 짧게 어, 우리 늘 하는 것처럼 한 가지씩 오늘 본문을 기억하면서 딱 한 문장으로 만들어 보자. 아빠는 돈보다 예수님. 엄마, 지우 누가 할래요?
돈의 유혹에 흔들리지 말자.
어. 아, 돈의 유혹에 흔들리지 말자.
귀신보다 못할 수 있다.
아, 우리가 귀신보다 못할 수 있다. 와, 되게 이렇게 막 우리의 폐부를 찌르는 말이네. 지우.
나 질문 한 개 할게.
아, 질문한다고? <laughs> 어, 알았어.
어, 방금 생각났어.
어, 그래, 알았어.
그 하나님이 돼지떼로 들어가게 하셨잖아.
어,
근데 그 만약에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 분이잖아.
어, 어,
그러면 돼지떼로 들어가가지고 몰살될 걸 알았으면 굳이 왜 들어가게 하셨나?
어. 아, 그거는 일단 아빠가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그냥 오늘 본문의 내용에 근거해서 그냥 설명을 하면 사람들이 돼지떼를 잃고 나서 아까워했잖아. 그걸 보여주려고 그랬던 것 같아. 지금 너희들의 상태가 이렇게 생명이 살아나는 것보다 돈을 더 사랑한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이 본문을 통해 그 사실을 깨닫게 해주는 것 같아. 혹시 우리는 예수님을 더 귀하게 여기나 돈을 더 귀하게 여기나 그 모습을 보여줌을 통해서 교육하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 아닐까라고 생각해. 어우, 굉장히 좋은 질문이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가 한 문장으로 정리도 하고 지우가 이렇게 마지막 질문을 해줘서 훨씬 더 오늘 가정예배가 풍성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을 기억하면서 기도를 우리 엄마가 해주셔야 되겠네요. <laughs> 네, 기도해 주십시오.
사랑의 하나님, 저희가 세상의 돈의 유혹에 흔들리고 돈이 전부인 것처럼 사는 것을 회개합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잘 깨닫게 하시고, 어, 전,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불위하신 하나님을 늘 믿고 하나님의 그 모든 속성을 저희가 잘 따라 살 수 있는 어, 아름다운 삶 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함께 예배를 드리는 분들도 오늘 본문 기억하면서 저는 오늘 온유의 말에 참 제 마음에 크게 이렇게 요동치네요. 적어도 귀신보다 못한 삶을 살지 말아야 되겠구나. 귀신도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아보는데 우리가 너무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마치 예수님보다 돈이 더, 권력이 더, 인기나 명예가 더 굉장한 것처럼 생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한번 점검하면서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 가정의 식사 메뉴입니다. 이게 치아바타 샌드위치를 아내가 오늘 만들어줬고요. 그리고 요거는 사과와 당근 라페. 네. 그리고 오늘은 예쁜 캐릭터 모양의 찐빵입니다. 찐빵과 과일, 딸기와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구운 계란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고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말씀 기억하고 또 아침도 꼭 챙겨 드시고 힘차게 하루를 시작하십시오. 오늘 구호를 외치고 우리도 힘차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일도 가정예배 힘차게 한 주 시작하십시오.
내일도 가정예배.